지금까지 LPG차는 장애인, 렌터카, 택시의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 3월 13일 이 규제가 풀려서 빠르면 3월 말 일반인들도 LPG 차량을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차의 기가 막힌 예지력으로 이번에 출시되는 신형 쏘나타에 LPG 차량의 옵션이 대폭 강화되었다고 하는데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죠. 어쨌든 오늘은 이 LPG 규제 완화에 대한 내용과 신형 LPG 쏘나타를 과연 사도 괜찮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먼저 LPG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Liquefied Petroleum Gas의 약자로 직역하면 액화 석유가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GS칼텍스나 현대오일뱅크 같은 정유사들은 원유를 수입해서 분별 증류를 하게 되는데 이때 끓는 점이 가장 낮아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LPG입니다. 그 뒤로 가솔린, 나프타, 등유, 디젤의 순서로 분리되게 됩니다. LPG는 탄소 오염물질을 가솔린 대비 85% 정도 배출해서 완전한 친환경 연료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의 주범인 질소산화물이 디젤 대비 2% 정도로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물론 원가는 저렴한 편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LPG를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디젤이나 가솔린하고는 원가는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세금이 아주 낮아서 공급가는 디젤, 가솔린보다 훨씬 저렴한 편입니다. 2019년 3월 19일 기준으로 가솔린 1376원, 디젤은 1275원, LPG는 797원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왜 LPG 차량을 규제했을까요? LPG 차량 규제가 있는 나라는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2001년 IMF 직후 자금난에 시달리던 정부는 에너지 세제 개편으로 유류세를 대폭 인상합니다. 하지만 당시 LPG는 서민들이 생활 연료로 많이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에 유류세 인상을 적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택시, 렌터카, 장애인 혜택으로 LPG의 세금을 면제하여 공급하고 일반인에게는 LPG 차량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LPG 규제의 목적은 유류세를 많이 걷기 위함입니다. LPG는 가격이 저렴해서 LPG 판매가 증가하면 정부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디젤, 가솔린 판매로 거두어들이는 유류세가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LPG 규제 해제로 인해 유류세는 연 3,500억 정도 줄어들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렇다면 세수를 손해보면서까지 정부가 LPG 규제를 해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미세먼지 완화라는 이유입니다. 정부는 국내 미세먼지의 주범을 디젤차로 규정지었습니다. 따라서 디젤을 줄이고 LPG로 대체하여 미세먼지를 저감하겠다는 의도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입장은 다양합니다. 미세먼지 저감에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전문가도 있고, 미세먼지는 중국에서 날아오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국내의 디젤 사용량을 LPG로 대체해도 그 효과는 미미할 것이며 오히려 이산화탄소 배출의 증가로 대기오염 및 지구온난화를 가속할 것이라고 우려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부분은 전문가들의 의견도 분분하기 때문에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있는지는 앞으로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LPG 규제 완화 직후 3월 23일 출시되는 신형 쏘나타 LPG 차량에 옵션이 대량으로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에 출시되던 LPG 차량들은 대부분의 수요가 택시였기 때문에 옵션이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LPG 차량의 가장 큰 단점은 트렁크의 절반을 차지하는 연료 탱크입니다. 이 때문에 트렁크 용량이 너무 적어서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호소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출시되는 쏘나타 LPG 차량은 연료 탱크가 도넛형 봄베로 바뀌었습니다. 도넛형 봄베는 트렁크 바닥 쪽에 도넛 형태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트렁크 용량이 약점이었던 LPG 차량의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한 셈이 됩니다. 이 도넛형 봄베는 사실 르노 삼성에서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대에서 쏘나타의 이 도넛형 봄베를 어떻게 적용했는지는 아직 정확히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특허료를 주고 적용했을 수도 있고 특허를 우회하는 다른 기술을 개발해서 적용했을 수도 있겠네요. LPG 차량의 가장 큰 단점이 해결되었으니 신형 LPG 쏘나타로 차량 변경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선 2019년 신형 쏘나타 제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 가솔린, 2.0 LPI 두 가지 모델이 우선 출시되고 1.6 가솔린과 2.0 하이브리드가 곧 출시 일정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2.0 가솔린은 연비가 13.3이고 2.0 LPI는 연비가 10.3이 나오네요. 2019년 3월 19일자 유류비 기준으로 100km 주행 시 발생하는 실제 연료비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2.0 가솔린은 10,346원, 2.0 LPI는 7,738원으로 확실히 LPG가 연료 절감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젤은 어떨까요? 2019 쏘나타 디젤은 아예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쏘나타, 그랜저 모두 디젤 모델은 출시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디젤이 점차 사라지고 그 자리를 LPG가 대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제 생각에 LPG 차량 구매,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LPG 차량의 단점이 트렁크 연료 탱크 외에도 몇 가지 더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디젤이나 가솔린보다 출력이 부족해서 운전하는 재미가 떨어집니다. 둘째, 겨울철 실외에 밤새 주차해 놓으시면 다음날 아침 LPG 가스가 기화가 잘 되지 않아 시동이 걸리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셋째, 의외로 저렴하지 않은 연료비입니다. 곧 출시 예정인 2.0 하이브리드를 기준으로 100km 주행 연료비를 계산해보니 7,644원이 나옵니다. 출력, 성능, 연료비 모두 하이브리드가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디젤의 빈자리는 하이브리드가 채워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PG의 공급가는 저렴하다고 하지만 연비가 떨어지고 이번에 도넛형 봄배로 바뀌면서 연료 탱크의 저장 용량도 10리터 정도 떨어졌다고 하니 LPG 충전소에 더 자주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넷째, 자주 가야 할 이 LPG 충전소가 주변에 많이 없습니다. LPG 충전시설은 혐오시설이라 하여 주로 도심 외곽에 있고 그 숫자도 많지 않은 편입니다. 따라서 충전을 위해 도심 외곽을 자주 다니다 보면 이에 따르는 추가 연료비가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에서 과연 지금 LPG 세금을 언제까지 유지할지도 변수입니다. LPG 과세의 역사는 끊임없이 변동해 왔습니다. 지금이야 세금을 적게 책정하여 저렴하게 공급한다고 하지만 세수 확보를 위해 LPG 유류세를 올려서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은 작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게 된다면 LPG 중고차 가격의 하락까지도 예상됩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그럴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는 있겠죠. 디젤을 줄이고 LPG를 늘린다면 미세먼지 저감 효과는 분명히 일정 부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언제 바뀔지 모르는 정부의 LPG 세금 정책과 더불어 미약한 LPG 충전소 인프라, 이런 것들을 감수하면서까지 LPG 차량으로 바꿀 소비자들이 많이 있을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